그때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가실 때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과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들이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는 뜻을 알았더라면 너희가 무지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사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이와 같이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고 그에게 이르되 손을 내밀라 하심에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택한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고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간 심지를 끄지 않으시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시리니 이방들이 또한 그 이름을 바르라 함을 이루라 하심이니라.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한 사람을 데려오니 예수 고쳐주심에 말 못한 사람이 말을 하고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이 듣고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니라 하니라. 예수께서 그들이 생각하시고 이르시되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는 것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찌 그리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사탄을 의지하여 내가 바알세불을 의지하여 사탄을 쫓아내는 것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의지하여 쫓아내느냐. 너희 아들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이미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하지 않은 자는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않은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되 말로 성령을 거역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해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느니라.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몇이 예수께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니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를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심판 때에 남방 여인이 일어나 이 세대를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사람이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내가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와서 거하니 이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하게 됨이라. 이 악한 세대 또한 이와 같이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이 말씀하실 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와서 알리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말하던 사람에게 이르되 누가 내 어머니고 동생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 가리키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내 형제요 자매요 내 어머니라 하시니라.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셨더니 큰 무리가 그에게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 위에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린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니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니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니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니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함이라. 이사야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나니 일렀으되 그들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모든 선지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든 선지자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였으나 보지 못하였고 듣는 것을 듣고자 하였으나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했을 때는 악한 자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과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생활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게 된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니라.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더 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그 주인의 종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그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이르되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 내가 추수꾼들에게 이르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라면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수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로만 말씀하시고 비유 아닌 것은 말씀하지 않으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비유하는 것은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숨겨진 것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라 하심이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를 비유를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리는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들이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모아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천국은
마치 밭을 감추지.
마치 밭에 감추어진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발견하고 숨겨둔 후 기뻐하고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 소유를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를 끌어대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이와 같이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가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그들이 이르되 예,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시고 거기서 떠나가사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은 이 지혜와 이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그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 그의 동생들은 야고보와 요셉, 시몬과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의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같이 있지 아니하냐? 이 사람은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냐 하고 예수를 박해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아니하므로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마태복음 12장에서 13장 말씀. 아멘.